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기쁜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은 며칠 전에 필사한 거랑 또 정리한 내용을 일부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단 제가 좋아하는 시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는 것처럼 그 내용의 일부를 소개해드리면서 요즘 산불 나서 경상도에 산불 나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하고 힘들어하고 좀 엄청나게 재앙이 왔잖아요. 그 내용을 생각하면서 그 시를 제 나름대로 시를 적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시간 속에 나를 맡기다. 너는 새고 나는 다람쥐. 눈물. 만일 내가 무엇인가로 돌아온다면 눈물로 돌아오리라. 너의 가슴에서 잉태되고 너의 눈에서 태어나 너의 뺨에서 살고 너의 입술에서 죽고 싶다. 눈물처럼. 눈은 마음에 보는 창이요 물과 피는 예수의 눈물이라. 예수의 눈물처럼 하늘의 은총을 허락하사 하늘의 단비를 내려주소서. 가혹하고 불쌍한 인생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정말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들, 정말 병원 가니까 중환자에서 생사를 엄청 고통하는 보호자의 그 마음을 보니까 우리 어머니 1년 전에 그 일도 생각나고 저 3년 전에 그 길, 3년 전에 엄청 큰 수술 받고 보호자의 그 마음을 생각하사 정말 산불 피해자를 위로해 주시고 정말 하늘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좀 많은 사람들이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온난화로 인하여 우리 갈수록 자연을 사랑하지 못하고 자연을 경멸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히려 자연을 사랑하고 동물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독자분과 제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세요. 감사합니다.